얘들아, 안녕. 겨울방학 잘 보내고 있니? 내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중일부터 중삼까지 그리고 심지어 고일인데 나는 아직 뭔가 등급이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를 했어. 특히 지금 겨울방학이잖아. 근데 쌤, 저는 겨울방학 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면 내가 한 일 등급 정도는 올려줄 수 있어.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지금 꼭 해야 되는 건 정말 우리 피할 수 없는, 그렇지, 모고 독해를 무조건 해야 돼. 자, 개학하고 학교 가고 수행평가도 봐야 되고 너무 바쁘잖아. 근데 그 와중에 모고까지 챙길 수 있겠니? 챙길 시간이 많이 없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이 방학 시간에 집중해서 지금 꽉 잡아놓지 않으면 나중에 개학하고는 정말 많이 힘들어져. 자, 그래서 오늘도 지난번처럼 이십오 년도 삼월 고일 모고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 지난번에는 우리가 이십일 번 함의추론 문제를 같이 한번 진행해봤잖아. 오늘 쌤이 준비한 거는 너네가 제일 싫어하는 거. 그게 뭐야? 유형 중에서 가장 어렵고 늘 한 문제씩 틀리는 그거. 그렇지. 빈칸 추론. 을 오늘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 자, 근데 이제 빈칸 추론이 우리가 한 회차당 총 네 문제가 출제가 되고 거의 한 두 문제 정도는 삼 점짜리로 고득점 문제로 나올 만큼 굉장히 어려운 유형인 건 맞아. 그래서 정말 많은 친구들이 아, 그냥 빈칸 추론은 좀 버릴까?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단 말이야. 근데 얘들아, 빈칸 추론 중에서도 그래도 할 만한 거는 진짜 할만해. 그래서 쌤이 오늘은 이십오 년도 고일 삼월 모의고사 중에서 삼십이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 건데, 우선은 가장 먼저 줄 수 있는 팁은 빈칸 추론 문제를 풀 때 어디서부터 읽어야 되냐? 어떤 친구들은 그냥 첫 줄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쭉 독해를 해나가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실 그것보다는 지금 빈칸이 속해 있는 이 문장을 가장 먼저 읽어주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 자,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볼까? 너네가 만약에 수능 출제자야. 이 문제를 만들어야 돼. 자, 그러면 내가 쭉 어떤 글을 다 써놓고 어딘가에 내가 빈칸을 뚫고 싶은데 너네, 너네라면 그냥 아무 때나 빈칸을 뚫겠니? 아, 그치. 당연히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빈칸을 뚫잖아. 안 그래? 그래서 이 필자들이 말하고 싶은 주제문이 있는 혹은 말하고 싶은 중요한 부분에 빈칸을 뚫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빈칸 문장을 먼저 파악을 해두면, 아, 이 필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거는 이런 거에 관한 거를 전달을 하는 거구나. 그래서 내가 앞으로 독해를 하다가 이런 내용을 찾아야 되는구나 라고 먼저 파악을 하고 글을 읽어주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 근데 지금 삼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빈칸이 그냥 첫째 문장에 있기 때문에 첫째 줄부터 순차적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 자, 그리고 오늘도 쌤이 해석 파일이 있는 걸 좀 준비를 해봤고 이걸 가지고 한번 같이 쭉 독해를 한번 해보자. 자, 그리고 우리 항상 독해할 때 지켜야 될 규칙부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쌤이 거품처럼 수식하는 부분들은 괄호로 이렇게 덜어내는 연습을 하자라고 했잖아. 그 첫 번째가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있는 절의 괄호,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있는 전명구 또 괄호를 치자고 했고, 그리고 컴마 컴마 이런 것들은 우리가 괄호를 좀 덜어내면서 문장을 한번 어, 해석을 해볼게. 자, 그럼 삼십이 번 문장 보면은 첫 번째 문장에 as라는 접속사부터 컴마까지 일단 괄호가 쳐줘야 되고, 그리고 중간에 보면은 in이라는 전치사 보이지? 그렇다고 이 안에서 또 한 번 소괄호를 치기보다는 이미 괄호가 생겼으면은 그 안에서는 그냥 슬래시로 한번 딱 깔끔하게 끊어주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거. 자, 그럼 일단 이 괄호친 거품부터 먼저 한번 읽어보자면 As you listen to your child, 여러분의 자녀의 귀를 기울일 때. 자, 그럼 일단 여기서 as라는 접속사는 뭐뭐 할 때라는 when이라는 접속사로 해석이 되고, 그리고 다음에 쌤이 한번 접속사편 한번 준비를 해줄 건데, 특히 이 as라는 접속사가 조금 골 때리는 게 뜻이 되게 많아. 지금은 뭐뭐 할 때라는 뜻으로 해석되기도 하지만 아니면 뭐 때때로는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아니면 because, 뭐뭐 하기 때문에, 뭐 기타 등등의 되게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꼭 문맥을 따져서 적절한 의미를 넣어서 해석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자, 그러면 as you listen to your child. 자, 그럼 여기서는 어쨌든 when이라는 접속사의 의미로 쓰였고, 자, 그리고 뒷부분에 보면은 쌤이 팁을 주자면 in 무슨 무슨 moment라는 거는 어느 순간에 뭐 어떠한 상황일 때 이렇게 좀 해석을 자연스럽게 해주면 돼. 자, 그럼 얘들아, emotional 하는 게 뭐야? emotional, 그치? 감정적인 순간이잖아. 자, 그러면 아, 감정적인 이런 순간에 당신 아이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때라는 지금 뭔가 상황 설정이 됐고, 자, 그러면 쌤, 이렇게 괄호로 거품을 걷어낸 밖에 있는 문장이 주절이잖아요. 그렇지. 지난번에 했던 거 기억나니? 우리 주절의 이 주자는 무슨 주자? 그치. 술주자 아니라고 했잖아. <laughs> 주인 주자를 써서 주인이 되는 문장을 우리가 주절이라고 했고, 그리고 이 주절 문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빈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만, 이 문장의 하이라이트를 좀 해놓고 꼼꼼하게 한번 해석을 해보자. 자, 이 뒤에 주절에 보면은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지? 주어가 없이 비동사로 바로 동사를 시작을 하고, 그리고 that절은 be aware의 전체가 끝까지가 목적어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지. 자, 그러면 be aware that, that 이하를 한번 인지를 해라. 아, 아이들이 뭔가 감정적으로 힘들어하는 순간에 아이들의 말을 들어줄 때 that 이하를 인지해라. 이게 바로 필자가 전달하고 싶어하는 주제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쌤이 지금 괄호친 모양을 자세히 보면 앞에 거는 소괄호로 묶었고 뒤에 거는 쌤이 지금 대괄호로 묶었잖아. 그 차이점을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 자, 보통 얘들아, 이 소괄호 같은 거는 쌤이 보통 수식인 거품이라고 했고, 그리고 방금 이렇게 대괄호로 쳐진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주어 자리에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다거나 한 자리에 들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때는 수식어 마냥 거품 마냥 소괄호를 치는 게 아니고 중요한 대괄호로 표시를 따로 해주는 게 굉장히 좋아. 자, 그리고 이 대괄호 안에 지금 또 보면은 that이라는 접속사가 나와 있잖아. 그러면 또 다른 주어 동사, 문장이 또 생긴다는 뜻이겠지. 자, 그럼 일단 아, 빈칸 자리가 이 that절 안에서 주어 자리고 works라는 게 얘들아, 참고로 works는 일형식 동사야. 그래서 뒤에 목적어라든지 보어는 없습니다. 당연히. 자, 그러면 땡땡땡 하는 것은 usually 주로 works better, 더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근데 뭐보다 어 비교급 than이 있네. 그럼 여기서 문법적인 팁을 하나 주자면 비교급 than이 쓰였다는 거는 이 뒤에 있는 비교 대상의 모습과 그리고 앞에 주어 자리에 있는 비교 대상의 문법적인 모습은 동등한 모습을 가지게 돼요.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자, 바로 보자. 여기 보면 지금 asking questions. 자, asking questions. 아이에게 뭔가 자꾸 질문을 하는 것보다. 그럼 여기서 이때 asking은 질문하는 것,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동명사로 지금 쓰였잖아. 그러면 앞에 있는 주어 자리도 아, ing인 동명사로 동일한, 동등한 구조로 나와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이거는 또 자세히 비교급 문법편에서 설명해 주도록 하고 일단 오늘은 요 정도만 아, 앞뒤 모습이 than 앞뒤로는 뭔가 동등한 구조를 이루고 있다 정도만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지금 필자가 말하고 싶은 거는 아, 아이들의 말을 들어줄 때 asking questions, 아이들에게 질문을 하는 것보다 땡땡땡 하는 것이 usually works better, 주로 더 효과가 좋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고. 자, 근데 뭘 하기 위해서 뒤에 있는 to부정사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간단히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 to get conversation rolling, 그 대화를 시작하기 위해서 간단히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일단 얘들아, 지금은 우리가 사실 연습을 하는 단계잖아. 너네가 막 정말 내로라하는 막 인간 강사들처럼 막 이렇게 되게 빨리빨리 빨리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지만, 어, 그렇게 막 빨리빨리 해석을 하고 빨리빨리 답을 찾아가면 좋을 것 같지만, 아직은 연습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떤 습관을 들이면 굉장히 좋냐. 내가 주제문이라고 생각하는 중요한 문장 근처에다가 간단하게 요약을 써두는 거야. 자, 그러면, 아, 지금 우리가 이 첫 번째 문장에서 파악한 중요한 내용부터 정리를 좀 해보고 가자면, 아이의 고민 들어줄 때, 그러니까 뭔가 감정적인 순간에 그 말을 듣는다는 건 고민을 들어줄 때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자, 그럴 때 땡땡땡 하는 것이 질문하는 것보다는 이거 하는 것이 더 낫대. 그럼 간단하게 아, 질문 X, 이것 이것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만 그냥 간단하게만 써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아, 우리가 지금부터 이 글을 읽으면서 찾아야 되는 거는 질문을 하는 방법 말고 도대체 어떤 방법이 좋은지 그것만 찾으면 그냥 끝인 거야. 그치? 자, 그리고 밑에 내용을 보니까 자, 여기서부터 엄청 중요한 팁 들어갈게. 잘 봐. 바로 밑에 문장에 보니까 You may ask. 네가 만약 질문을 한다면 어, 이 내용이 나와 있어. 자, 근데 아까 우리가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봤을 때 질문하는 게 좋다 그랬니? 안 좋다 그랬니? 그치? 질문하는 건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라며. 그러면 그 질문하는 뭔가 예시에 대한 이런 예문은 구체적으로 읽을 필요가 있다, 없다? 아, 필요 없어. 왜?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건 뭐야? 그치. 질문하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ask에 대한 뭔가 예시는 굳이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계속 이런 질문에 대한 막 이런 얘기를 쭉 하고 가다가 후반부에 보니까 이 멘트가 정말 중요한데 진짜 얘들아, 이런 멘트 몇 개만 알아두면 너네 독해 풀 때 시간 진짜 한 몇 분은 최소 줄일 수 있어. 자, 잘 들어. 내가 만약에 너네한테 중요한 얘기를 할 때, 어, 그냥 막 이렇게 쭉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why don't you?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 라든지 it's better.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낫겠다. 라든지 혹은 you must, you should, you have to. 넌 이렇게 해야만 돼. 라든지 뭔가 그런 중요한 멘트를 섞어서 하면은 뭔가 전달이 조금 더 확실하게 되지 않을까. 자, 그래서 밑에서 두 번째 줄에 보니까 it's better to. 이 사람이 지금 뭔가 제안을 하는 이런 멘트가 나와 있어. 어, 그러면 asking questions 하는 게 별로 안 좋다라고 했고 it's better to 이렇게 하는 게 더 낫대. 그럼 이게 이 화자가 말하고 싶은, 이 필자가 말하고 싶은 바로 핵심 주제가 여기서부터 나온다는 뜻이겠지. 자, 그럼 이 문장을 꼼꼼하게 한번 해석을 해보자면 It's better to simply reflect what you notice. 아, 네가 알아차린 것을, 네가 알아차린 것을 그냥 단순히 reflect, 반영해 주는 게 낫다. 근데 여기서 반영해 주다 보다는 네가 알아차린 그것을 그냥 뭐 알려주는 게 낫다, 표현해 주는 게 낫다, 이런 식으로 조금 자연스럽게 해석을 해주면 좋겠고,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예시가 나오는데 여기서 오늘 꿀팁 표현 하나만 좀 메모하자. 자, 우리가 예를 들어라는 표현이 많은 친구들이 알고 있는 거 뭐야? 그치? For example, for instance 이런 것들이 있잖아. 근데 이렇게 수능 독해, 뭐 모고 독해에서 자주 나오는 예를 들어라는 표현은 you can say, you can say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자, 그래서 여기서 오늘 꿀팁 하나만 가자면 내가 이런 표현들을 외우라고까지는 안 해. 자, 근데 뭘 하면 좋냐? 오늘 노트를 하나 장만을 해서 그 노트 표지에다가 딱 간지나게 적어놔. 수능 필수 표현 이렇게 딱 적어놔. 뭔가 있어 보이게. 그렇게 적어놓고 너네가 지문을 막 해석을 하면서 사전을 찾아도 잘 안 나오는 그런 표현 같은 것들이 있어. 그러니까 보통 숙어라고들 많이 하지. 그런 숙어 표현 같은 것들을 이렇게 노트에다가 그냥 새로운 거 나올 때마다 적어놓는 거야. 기록을 해놓는 거야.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찾다 보면은 한 지문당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는 나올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쭉 그냥 외우지도 말고 그냥 기록을 해놔. 그래서 뭔가 나만의 그런 필수 표현 단어장을 만드는 거지. 근데 얘들아, 그게 나중에 한 페이지가 다 채워지잖아. 한 그 권이 다 채워지잖아. 그러면 너네의 실력과 그리고 옆에 있는 애들의 실력은 갭 차이가 진짜 많이 날 수밖에 없어. 장담할게. 이게 너네 수능 등급, 너네 모의고사 등급, 너네 내신 등급, 일 등급을 나누는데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거야. 그래서 오늘 노트를 장만을 해서 you can say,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한번 적어봐. 내가 현장 강의를 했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한 대략 열다섯 명한테 하면 보통 한두 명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사실 뭐 그렇게 큰 기대는 없고 이 중에서 그냥 그 우리 아주 그 소수의 시청자들 중에서 정말 한두 명만이라도 해도 나는 정말 기쁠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오늘부터 꾸준히 시작해봤으면 좋겠고, 자, 아무튼 이 뒷부분에 이제 예시를 보자면 You seem a little tired today. 아, 너 오늘 조금 피곤해 보이는구나 라든지 or I noticed that. 어, 내가 알아차리기로는 that 이하를 알아차렸어. 지금도 얘들아 문장 구조를 한번 보자. 문장 구조 보면은 주어 동사 뒤에 that절의 목적어 부분이 굉장히 길게 나와 있지? 그럼 대괄호로 이렇게 꼭 표시를 해주고, 자, that절 안에서 또 다른 새로운 문장이 시작이 돼. 자, 그러면 you frowned. 이 동사는 꼭 외워주길 바래. frowned라는 거는 찡그리다, 찡그리다, 이렇게 표정을 찡그리다 라는 표현이고 그냥 이런 식으로 끝이에요.
자, 너가 찡그렸는데 어떨 때, 어, 잘 봐. that이라는 접속사가 시작이 되고 문장이 하나가 생겼고, 근데 이 안에서 또 when이라는 접속사가 있고 또 다른 문장이 생겼어. 내가 괄호 안에 또 괄호가 생길 때는 괄호를 굳이 치지 말고 그냥 살짝 끊어주는 표시로 깔끔하게 표현하면 좋다고 했고, 자, 뭐 할 때 네가 찡그렸어? When I mentioned the recital. 어, 근데 여기서 recital? 이게 도대체 뭐야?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에게 팁을 준다면, 우리가 독해를 하다 보면 단어가 분명히 막히는 순간이 와. 그러면 그때마다 그냥 넘어가기보다는 그 단어를 어, 전체적인 문맥을 보고 유추를 하면 굉장히 좋은데, 어떤 식으로? 자, 예를 들어 자, 우리가 frowned라는 찡그리다라는 표현이 나왔잖아. 그러면 기분이 좋아, 안 좋아? 뭔가 안 좋지 않을까? 그냥 이거 몰라도 아, 내가 무언가를 mention, 언급했을 때 너가 표정이 좀 찡그려진 걸 나는 그냥 알아차렸어. 이 정도만 해석을 해도 돼. 이게 뭔지 몰라도 돼. 이게 뭐 달리기 경주인지 시험인지 뭐 연주인지 뭐 먹는 건지 몰라도 돼. 그냥 이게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었던 무언가구나 라고 그냥 유추를 하고 빨리 넘어가면 돼. 알겠지? 그래서 모르는 단어에 너무 시간 많이 투자하지 마시고요. 빨리빨리 넘어가세요. 자, 아무튼 연주회라는 뜻인 reci, 어, recital이라는 거는 연주회라는 뜻입니다. 자, 아무튼 연주회를 언급을 했을 때 네가 찡그린 거를 어, 나는 좀 알아차렸다. 자, 그리고서는 and wait for her response. 그녀의 응답을 기다리세요. 하고 이 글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아이의 뭔가 고민 상담을 할 때, 아이의 말을 들어줄 때 계속 옆에서 너 오늘 무슨 일 있었니? 연주회 어땠어? 아, 그때 그렇게 해서 좀 기분이 어땠어? 이렇게 물어보기보다는 그냥 아, 내가 연주회를 언급을 했을 때 너가 표정이 좀 안 좋던데 하고 그냥 기다리는 것이 훨씬 낫다 라는 결론을 냈잖아. 자, 그럼 다시 한번 빈칸 문장으로 돌아가서 그냥 한국말로 간단히 적어보는 거야. 답을 선택지를 보고 찾아 들어가기 전에 지금 연습 단계에서는 한국말로 요약을 해서 적어봐. 아, 질문을 하는 것보다는 아이 고민 들어줄 때는 내가 알아차린 것을 그냥 표현하는 것이 더 주로 효과가 좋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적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아. 자, 그럼 봐봐. 우리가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여러 문장들 중에서 단 몇 문장만 읽고 답을 유추했어. 그치? 아까 빈칸이 있었던 첫 번째 문장과 그리고 it's better to라는 이런 표현이 있는 두 번째 문장과 그리고 그에 대한 예시인 요 문장, 딱 세 문장만 읽고 이 문제를 풀 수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중간에 있는 주절주절 이런 부연 설명은 굳이 읽지 않아도 답을 찾을 수 있기는 하다.
자, 그럼 선택지를 한번 같이 볼까? 자, 지금 선택지를 보면은 지난번처럼 쌤이 똑같이 쌤이 지난번에 줬던 팁 있지? 첫 번째 선택지가 ing 동명사로 시작하면 나머지 선택지도 다 ing 동명사로 시작을 할 수밖에 없고 거의 다 똑같은 패턴으로 흘러간다라는 팁 기억하지? 자, 그러면 한번 일 번 선택지를 한번 보자면 giving a quick advice. 아이에게 advice, 조언을 주라고 했어? 조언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았고, 그치? 조언이라는 말은 전혀 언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게 너네가 아니라고 생각되면은 옆에다가 X, 소거법 표시를 꼭 해두는 게 좋아. 자, 그리고 두 번째를 보면 pushing her for answers. 여기서 push라는 거는 약간 이렇게 좀 사람을 push한다는 건 뭐겠어? 그치? 억지로 뭔가 이렇게 약간 밀어내는 느낌 있잖아. 그래서 아, 답변을 위해서 억지로 자꾸 이렇게 push를 하라 그랬어? 전혀 반대되는 내용이잖아. 그냥 그렇게 내가 어 나는 이렇게 발견을 했어 라고 알려주고 wait, 기다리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정반대의 표현이니까 확실하게 X, 소거 표시. 자, 그리고 세 번째 보니까 sharing simple observations. 간단한 observations는 관찰이라고 하죠. 간단한 관찰을 공유하는 것이 낫다? 근데 이거는 딱 듣자마자 아리까리 할 거야. 이게 뭔 개소리야. <laughs> 관찰을 공유하는 게 도대체 뭔 소리지? 자, 만약에 너네가 어떤 선택지를 봤을 때 확실히 아닌 건 아닌 것 같고, 근데 뭔 말인지는 모르겠고, 약간 애매모호하다. 그러면 그런 선택지들은 세모 표시를 하시고 넘어가는 게 맞아요. 괜히 X 표시했다가 그게 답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세모 표시하시고요. 나머지 선택지를 일단 다 보세요. 자, 사 번 선택지를 보자. Telling your own life stories. 자신의, 자기 자신의 삶에 대한 얘기를 해주래? 아니잖아. 꼰대처럼 막, 나 때는 말이야. 막 연주에서 망하면. <laughs> 그런 얘기가 전혀 아니잖아요. 그쵸? 이것도 X. 자, 마지막 오 번 선지. Leaving her alone. 자, 그녀를 그냥 혼자 있게 내버려 두래요. 뭘 하기 위해서? To cool down. 그 화를 식히기 위해서 혼자 내버려 두래요. 자, 이거는 회피형이잖아. 어? 그냥 아이가 안 좋은 일이 있어서 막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 그럼 저 새끼 또 저러나 보다 하면서 그냥 가만히 냅둬. 그게 아니고 이 글에서 말하는 건 다가가서 어, 너 오늘 좀 피곤해 보인다. 이렇게 한마디 던져주라고 했잖아. 근데 그거랑 회피하는 거랑도 완전히 다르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 오 번도 확실하게 우리가 소거를 할 수 있고, 자, 그럼 아까 애매했던 삼 번으로 다시 넘어와야 돼. 자, 넘어오면서 왜 이게 답인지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자, 우리 아까 지문에 보면은 It's better to 뭐뭐 하는 것이 낫대. Simply reflect, 보여주는 것이 낫대요. 근데 무엇을? What you notice. 너가 알아차린 것. 어? 다시 한번 생각해봐. 너가 알아차린 것. 너가 알아차린 차린 것은 다시 말하면 내가 관찰한 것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what you notice라는 부분이 선택지에서는 아, observations, 관찰이라고 이렇게 또 다르게 표현이 됐구나. 그리고 reflect, 어, 반영하다, 이거를 우리가 좀 자연스럽게 이거를 좀 표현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때 reflect는 뭐라고 그런 표현이 됐다? 그렇지, share, 공유하다. 그러니까 내가 알아차린 그 느낌과 감정을 상대방과 같이 공유한다는 건 내가 이렇게 알아차렸어라고 알려주는 것과 같잖아요. 그래서 아, reflect라는 표현이 선택지에서는 share이란 단어로 표현이 됐구나 까지 정리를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너네가 이렇게 답을 찾을 때 어려움이 있는 이유가 지금 딱 이런 느낌 때문에 어려운 거야. 자, 봐봐. 보통 지문에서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풀어서 설명을 해요. What you notice. 네가 알아차린 것. 근데 선택지 보니까 구체적으로 뭔가 풀어서 설명을 하죠. 근데 선택지를 보니까 굉장히 광범위하게 그 지문에 나왔던 그 자잘자잘한 그런 구체적인 것들을 조금 광범위하게 함축시킬 수 있는 함축적인 이런 단어들이 보통 선택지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문이 다 끝나고 답을 찾고 아싸 정답 이렇게 넘어가기보다는 observations 옆에다가 써봐야 돼. 직접 니네 손으로 what you notice. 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거고, 그리고 share, 감정을 어떤 걸 내가 본 걸 나누다라는 거는 reflect. 반영하다라는 표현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똑같은 표현이지만 다른 표현으로 살짝 바꿔 쓰는 거를 paraphrasing이라고 하는데, 이런 paraphrasing 하는 거를 직접 마지막까지 손으로 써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 고수는 또 어떻게 하냐? 어, 그럼 내가 출제자라면 내가 이거를 다음번에 시험에서 낸다면 어떤 단어로 또 한번 바꿔서 낼 수 있는지, observation이라는 관찰 말고 또 관찰이라는 표현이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유의어 사전을 찾아보고 그 유의어들을 옆에다가 쭉 적어보는 거야. 그러면 너네가 다음에 쌤이 이거를 변형해서 기출해 냈을 때 그거를 예측을 하면서 답을 굉장히 빨리 풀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우리가 보통 얘들아, 그 쌤들이 고등학교를 가게 되면 뭐 기말고사든 중간고사든 쌤들이 문제를 어떻게 내시냐?
뭐 유월 삼모, 삼월 모의고사라든지 유월 모의고사라든지 이런 모의고사 중에서 좀 어려운 유형들 있잖아. 빈칸 추론이나 뭐 순서라든지 요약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발췌를 해서 내용은 똑같은데 단어를 조금씩 변형을 할 거야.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이번에는 지금 삼모에서 이렇게 빈칸 추론 문제로 출제가 됐다면 이 문제를 다음번에 이거를 내신으로 출제를 했을 때는 요약 문제로 변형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순서 문제로 변형을 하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변형을 하셔서 출제를 하시기 때문에 어, 쌤이 마지막 단계에서 알려준 아, 이것과 유의어들이 뭐가 있는지 정리해 보는 것도 정말 내신에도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지금 한 문제, 저 오늘 조금 난이도가 쉬운 빈칸 추론 문제를 가지고 한번 다뤄봤는데 어, 쌤이 오늘 꼭 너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일단 첫 번째, 방학 기간 때 꼭 모의고사 독해 많이도 말고 덜 많이도 안 바래 얘들아. 그냥 정말 쌤이랑 하루에 하나씩만 하자. 하루에 하나씩 모의고사 독해 문제를 풀면서 정말 꼼꼼하게 파고들면서 꼼꼼하게 정리하고 요약하고 하루에 하나씩만 영상 보는 거 꼭 약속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었던 수능 필승 표현, 수능 필승 표현 노트 같은 걸 장만을 해서 앞으로 너네가 어, 새롭게 안 표현들 나올 때마다 정리를 한번 해보는 거. 그리고 세 번째, 문제를 다 풀고 그냥 채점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고 이 선택지에 또 나왔던 표현이 지문에서는 어떤 식으로 패러프레이징 됐는지 꼭 정리해보고, 그리고 더 나아가 유의어 사전을 찾고 아, 이런 다음번에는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출제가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유추를 한번 해보는 거. 이렇게 세 가지를 하루에 딱 한 문제씩에만 적용을 해서 한다면 나중에 한 달 뒤에는 진짜 큰 변화, 한 등급 정도는 무조건 올릴 수 있을 거야. 어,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부탁할게. 다음번에는 조금 더 빡센, 좀 더 어려운 삼 점짜리 빈칸 추론으로 돌아오도록 할게. 안녕!